네. 진행자 여낙관론자 노다지썰전. 네, 오늘은 쓰리디 바이오프린팅 기술, 이걸로 손상된 우리 인체 장기를 재생하는 그런 솔루션을 개발 중인 기업이죠. 로킷 헬스케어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이 기술 과연 미래의 의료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뭐 로킷 헬스케어의 혁신적인 기술이라든가 또 가시적인 성과들을 볼 때 아, 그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진행자 남비관론자. 네, 뭐 기술 자체는 저도 상당히 흥미롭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요, 로킷헬스케어의 그 핵심 성장 동력으로 꼽는 연골, 그리고 신장 재생 분야, 이게 아직은 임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상업적인 성공까지 가려면 글쎄요, 넘어야 할 산이 좀 많아 보입니다. 저는 좀 더 신중한 입장이고요. 오늘 이 부분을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근데 로킷 헬스케어 기술의 핵심은 그거잖아요. 환자 본인의 지방 조직에서 추출한 세포 외 기질, 음, 이씨엠이라고 하죠. 이걸 bioink로 사용한다는 점. 그러니까 자기 조직을 쓰니까 면역 거부 반응 걱정이 없고 또 복잡한 세포 배양 과정 이런 것도 필요 없어서 기존 방식보다 훨씬 간편하고 또 비용 면에서도 유리하죠. 이미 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고 유럽의 그 강화된 의료기기 규정 씨이엠디알 인증까지 획득하면서 기술력, 안정성 이런 건 다 입증했어요. 특히 그 당뇨발 피부 재생 분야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완치율이 무려 팔십이 점 일 퍼센트라는 아, 상당히 높은 완치율을 보이면서 이미 상업화에 성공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누적 오천삼백오십 개의 치료 키트를 판매했고요. 중요한 건 작년 사 분기에 미국 공보험 씨엠에스 코드 등재 완료를 목표로 했다는 점이에요. 이게 되면 아, 정말 큰 건데 대형 병원 구매 연합체 네트워크를 가진 파트너사 타이즈 메디컬이라고 있죠. 여기를 통해서 미국 내 구천삼백오십 개 병원에 공급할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는 매출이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피부암 치료 시장 진출이나 파라과이에서의 첫 매출 발생, 또 작년 이천이십사 년 매출 이백삼십억 원 달성, 그리고 손익분기점 비이피 달성 예상, 이것도 중요하고요. 또 삼백억 원 규모의 씨비 발행 성공, 이런 것도 다 긍정적인 신호라고 봐야죠. 그리고 수익성 구조가 정말 좋아요. 매출 총이익률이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이게 뭐 독점적인 기술력 덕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 당뇨발 피부 재생에서의 성과는 물론 네, 의미가 있습니다. 저도 인정하고요. 하지만 현재 매출의 대부분이 개당 한 천 달러 수준이라고 하셨죠. 그 키트에서 나오고 있다는 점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 회사의 미래 가치를 좌우할 핵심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연골하고 신장 재생, 이 부분은 아직 너무 초기 단계라는 점이 저는 좀 우려스럽습니다. 연골 재생은 어, 유에이에서 이제 십오 개월 임상 결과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고, 신장 재생 같은 경우는 작년 사 분기에야 겨우 환자 삼 명 대상으로 그것도 탐색적인 임상을 시작할 계획이었죠.
여기서 설령 좋은 결과가 나온다 해도 실제 시장에 제품을 내놓고 음, 좀 의미 있는 매출을 기대하려면 빨라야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는 되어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또 임상에 필요한 비용이 한 백오십억에서 이백억 원 정도 든다고 하는데 이걸 마련하려고 삼백억 규모 시비를 발행했단 말이죠. 이건 그만큼 앞으로도 연구개발이랑 임상에 계속해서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하고요. 미국 시장 성공 여부도 아까 말씀하신 그 파트너사 타이즈 메디컬 역량에 너무 크게 좌우된다는 점, 이것도 리스크고요. 그리고 가격 문제.
키트 예상 가격이 구천 달러, 신장은 뭐 훨씬 더 비쌀 텐데 이렇게 고가의 치료법이 과연 시장에서 얼마나 받아들여질 수 있을지 이것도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진행자 여 낙관론자. 아니요, 저는 미국 시장 성공 가능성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공보험 등재가 이제 정말 가시권에 들어왔고요. 타이즈 메디컬이 확보한 그 지피유 네트워크는 뭐 미국 전역 병원에 접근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통로거든요. 하버드 메디컬 출신 씨이오가 이끄는 파트너사인데 그 역량을 무시할 수는 없죠.
진행자 남비관론자.
글쎄요, 공보험 등재는 아직 목표이지 않습니까? 확정된 건 아니고요. 그리고 등재가 된다 해도 실제 처방과 판매로 이어지는 과정은 또 다른 문제라고 봅니다. 파트너사 타이즈 메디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 보이는 것도 좀 불안한 요소인데 회사 측에서도 사실 구체적인 판매 예측치, 뭐 공개된 가이던스는 없다고 밝혔어요.
아, 그리고 연골이나 신장 파이프라인도 그냥 초기 단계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어요. 물론 대규모는 아니지만 소규모 임상에서 연골 쪽은 통증 감소나 연골 재생 효과가 분명히 확인됐거든요. 그리고 유에이이 국부펀드와의 협력, 이건 중동 시장 진출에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 재생은 아, 이건 정말 성공만 한다면 현재 투석에 의존하는 수많은 환자들에게는 뭐 새로운 희망 그 자체일 뿐만 아니라 어마어마한 의료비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야말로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분야입니다. 그리고 백육십오 건에 달하는 특허, 이것도 기술적인 진입장벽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고요.
물론 초기 임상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 건 좋은 신호입니다만 그게 대규모 임상에서의 성공, 그리고 상업화로 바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죠.
특히 가격, 아까 말씀드린 연골 키트 구천 달러, 신장은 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일 텐데 이 높은 비용을 환자나 보험사가 감당할 수 있을지 이게 결국 시장 확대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 정책의 현실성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행자요, 낙관론자. 재무적으로도요, 작년이죠. 이천이십사 년에 손익분기점 비이피 달성이 예상된다는 건 이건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높은 이익률 구조, 이게 앞으로 연구 개발이나 시장 확대에 필요한 자금을 뭐 자체적으로 조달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줄 거고요.
삼백억 원 씨비 발행 성공. 이것도 결국 시장이 로킷헬스케어의 성장 잠재력을 그만큼 인정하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진행자남 비관론자.
음, 비이피 달성은 아직 예상일 뿐이죠. 실제 결산 결과를 봐야 확실해지는 거고요. 씨비 발행 역시 자금 조달 성공이란 측면도 있지만 동시에 당장 임상을 위해서 현금이 그만큼 급하게 필요했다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국 현재 재무적 성과보다는 미래 핵심 파이프라인인 연골, 신장 분야의 성공 여부가 기업 가치를 결정할 텐데요. 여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나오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꽤 필요하다는 점, 이 점을 좀 강조하고 싶네요.
진행자여 낙관론자. 네, 정리하자면 로킷헬스케어는 이미 상업화에 성공한 피부 재생 기술과 또 미국 시장 진출이라는 확실한 단기 성장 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발판으로 삼아서 연골 신장이라는 훨씬 더 큰 미래 시장에 도전할 충분한 잠재력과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피부 재생 분야에서의 성과는 분명 주목할 만합니다. 하지만 기업의 장기적인 성공은 결국 연골 및 신장 재생 분야의 임상 성공, 그리고 상업화 여부에 달려있다고 봐야겠죠.
이 과정에는 여전히 임상 결과의 불확실성이라든지 높은 비용 부담 문제, 파트너십 리스크 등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점을 좀 냉정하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진행자, 연낙관론자.
맞습니다. 로킷헬스케어의 이 장기 재생 플랫폼, 분명 혁신적인 시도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다만 그 성공 가능성과 시점에 대해서는 오늘 저희가 짚어본 것처럼 다양한 측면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진행자, 남비관론자. 네, 그렇죠. 앞으로 발표될 임상 데이터라던가 미국 시장에서의 실제 성과를 면밀히 지켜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로킷헬스케어의 행보를 꾸준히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노다지 썰전이었습니다.